오늘 엄마 기일이라 산소 왔어요. 오늘 기일날 처음 왔어. 그지? 맨날 미리 오거나 나중에 오거나. 근데 오늘 딱 당일날 온 거 진짜 처음이다. 이렇게 맞춰서 오기 쉽지 않은데. 엄마는 술 못 마시니까 <laughs> 아버지한테 올려. 엄마 술 못해. 아버지한테는 <clears throat> 담배도 한 대 올리고. 아버지, 엄마 기일이야 오늘. 그래서 왔는데 어차피 엄마 아버지 같이 계시니까 엄마 대신 아버지가 담배도 한 대 피시고, 그 좋아하시던 술 한 잔도 하시고.
상 대신에 하려니까.
오늘 그래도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.
어이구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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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뭐 하는 짓이야. 그거 위에다 올려 그냥.
아니요. 상 대신에 하는 거니까. 됐다. 아버 하나만 올려? 아우, 진짜. 윤진이랑 왔었어야 되는데.
그래도 엄마랑 아버지랑 우리 윤진이 잘 보살펴 주셔서 그래도 윤진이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더 잘 되게 잘 보살펴 주세요. 뭐 말 안 해도 다 아시죠?
그 조상을 잘 모셔야 된다는데, 응? 우리는 그동안 교회 다녀도 조상은 모셔야지.
잘 좀 되게 해주십시오. 한잔 더 따라드릴게요. 많이 드십시오.
우리 아버지 술 고래였어. <laughs> 아버지 정정 좋아하셨지. 반주로 한 잔씩 한 잔씩. 응? 그렇지. 응.
어머, 담배가 꺼져볼게요.
꺼져볼까?
천천히 태우시려고 애끼셨구만.
<laughs> 오랜만에.
아이고, 씨. 아, 이렇게.
아버지 아들들은 이런 거 아무도 안 하잖아. 어? 사위 잘 얻어서 사위가 이런 거 하잖아. 어? <laughs> 어? 큰아들은 교회 열심히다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추도, 오늘 아마 추도 예배만 드릴게요.